자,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 그래서 요 remember me 하는 이 쿠키는 조금 이따 해보고 간단하게 로그인을 해볼 건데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은 엄청 쉬운데 로그인하는 게 여기 어디죠? 여기 로그인 폼에서 요청을 어디로 할 거냐면 블로그에 API에 유저의 로그인으로 요청할 거고, 로그인 한다는 건 그냥 select 한다는 거거든요. select 하는 건데 이렇게 날릴 건데 요거를 우리 요런 방식으로 안 쓴다고 했죠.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X에서 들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요 버튼 로그인을 폼 바깥으로 좀 뺄게요. 빼고 얘를 btn 로긴이라고 할게요. btn 로그인. 그리고 이전에 했던 걸 좀 참고로 할게요. 요거를 그대로 들고 올게요. 요거를 그대로 들고 와서 user.js 가서 user.js로 가서 요 save부터 시작해서 끝나는 데까지 복사를 좀 해요. 여기까지 복사를 하고 콤마 하고요. 밑에다가 붙여놓고 얘를 save라고 안 하고 로gin이라고 할게요. 이때 user와 username과 패스워드만 이렇게 들고 와서 ajax 호출을 할 건데 post 방식으로 요청을 할 거예요. get 방식으로 로그인 요청을 하는 건 좀 위험하죠. 그 주소에 우리 아이디 패스워드 정보가 남으니까요. 그리고 블로그 API의 유저의 로그인을 요청하고요. 이 데이터를 이렇게 날릴게요. 똑같이. 그래서 로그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로그인이 완료되면 슬래시 블로그로 가겠습니다. 얘는 다 됐어요. 끝. 그러면 여기에 대한 컨트롤러 만들러 갈게요. 요거 컨트롤러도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post mapping 이렇게 하고 public <coughs> response DTO 응답을 뭐 integer로 해줄게요. 그리고 얘를 로gin이라고 하고 request body user의 user를 받을게요. <coughs> 그 다음에 로그를 하나 남겨주고 이 두 가지 정보로 뭘 할 거냐면 회원가입이 아니라 로그인을 요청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user service 로그인을 요청할게요. user를 가지고. 그리고 똑같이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됐으면 이렇게 응답을 좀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1이 요청이 됐으면 로그인이 제대로 됐다. 이렇게 <coughs> 응답을 하고 여기서 user를 이렇게 좀 받을게요. 근데 이제 로그인이 됐으니까 user 정보를 principal이라고 이름을 좀 지어줄게요. principal이라는 요 용어는 접근 주체라는 용어예요. 많이 씁니다. 이 용어를. 그럼 요거 만들러 가야 되겠죠? 로그인 만들러 갈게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로그인이라고 적고 save가 아니라 어떤 게 필요하냐면 repository에 user repository에 가면 기본적으로 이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만들게요. 저희가 뭘 만들 거냐면 로그인을 위한 어떤 함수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들 때 이 JPA 네이밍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return user를 하고 find by 뭐로 select 할 거냐면 user name으로 find 하고 그 다음에 and password라고 이렇게 적고요. 여기서 뭘 넘길 거냐면 string username, string password 이렇게 함수를 하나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면 JPA 네이밍 전략이 이게 뭐냐면 naming query 전략, naming query라는 건데 find by username and password라고 하면 자동적으로 이 함수는 실제로 없거든요. JPA가 들고 있는 함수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름을 이렇게 해서 함수를 만들면 이 함수가 어떤 일을 하냐면 요런 logic, 요런 query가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Select asterisk from user where find by 뒤에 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 username. 요게 대문자로 딱 꺾이면서 username이라고 이렇게 딱 적어지면 username이 물음표인 거. And 그 다음에 요 and가 이렇게 딱 붙으면서 그 다음에 대문자로 이 패스워드가 붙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패스워드가 물음표인 거. 요런 query가 동작을 해요. 그럼 이 첫 번째 물음표에는 뭐가 들어오냐면 얘가 들어오고요. 이렇게 두 번째 물음표에는 얘가 이렇게 쑥 들어와요. 이게 스프링 그 JPA의 네이밍 전략입니다.
그래서 얘가 첫 번째니까 물음표 뒤에 1이 붙고 얘가 2가 붙어요. 두 번째 파라미터라고. 얘가 첫 번째 파라미터라고. <laughs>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user return을 user로 할 건데 나는 뭐 로gin이라는 걸 만들 거다. 그리고 string username, string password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골뱅이 query라고 적고요. Native query를 내가 하나 만들 수 있어요. value 해서 여기다 요걸 그대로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콤마에서 native query라고 하고 true라고 해주면 내가 이제 user repository 점 로긴하면 요 query문이 호출이 되고 return을 user 객체를 해줘요. 근데 얘도 똑같이 동작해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간단한 거니까 이렇게 native query를 쓸 필요가 없고요. 얘를 주석 처리 좀 해놓을게요. 얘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호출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서비스로 돌아와서 find by username and password라고 하고 user.get username, user.get password 이렇게 호출을 하면 돼요. 이렇게 호출을 하면 얘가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럼 얘가 return을 얘 자체를 return하게 되면 얘가 user를 return하니까 user라고 적고요. 여기 transaction이 필요 없잖아요. 내가 select만 할 거니까. 근데 여기다가 뭐라고 하면 좋냐면 얘를 transaction을 발동시켜주고 이 transactional이라는 게 import가 저번 시간에 잘못됐나 봐요. 저번 저번 시간에. 이 transaction이 얘가 아니고 스프링 Framework transaction이에요. 얘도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read only true라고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select 할 때 transaction이 시작이 되죠. 그리고 해당 서비스가 종료될 때 transaction이 종료가 될 건데 요때까지의 정합성을 유지시킬 수 있어요. 정합성을. 그러니까 select를 여기 안에서 여러 번 하더라도, 지금 우리 한 번밖에 안 하겠지만 여러 번 하더라도 같은 데이터가 찾아지겠죠. 자, 그 다음에 principal로 받았잖아요. 이게 null이 아니면, 얘가 아니면 세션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세션을 이렇게 스프링에서 이 컨트롤러에 매개 변수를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session.set attribute라고 해서 principal을 키값으로 하고 얘를 그대로 담아버리면 세션이 만들어집니다. 세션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1을 응답하게 되면 여기 로그인 폼에서 user JS 실행될 때 로그인이 완료되면 블로그로 가겠죠. 이 블로그로 가게 되면 무조건 호출되는 게 nav겠죠. Nav. 아니, 그러니까 header겠죠. 슬래시 블로그가 index 페이지잖아요. 맞죠? 그럼 header가 무조건 실행되니까 header에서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뭘 해볼 거냐면 JSTL을 좀 연결을 할 거예요. 어디로 가냐면 JSTL이라고 검색을 하면 JSTL tutorial이라고 검색을 하면 저 이런 게 뜨는데 얘를 클릭을 하고 여기 보면 태그 라이브러리가 있거든요. 이 태그를 좀 복사를 해서 제 위에다가 붙여놓고 헤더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단 서버 잠깐 끄시고요. 두 번째로는 pom.xml에 가서 JSTL이 라이브러리가 잘 다운로드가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헤더에서 뭘 하냐면 요걸 좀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집어넣고요. <coughs> C choose 다음에 C when 그 다음에 C otherwise 이렇게 하고, 요거 if else 문법입니다. 만약에 이거라면 얘를 하고 이게 아니라면 얘를 해라 이런 건데, 여기다 조건을 어떻게 넣을 거냐면 달러 empty session scope의 principal이 null이거나 비어 있다면 이 메뉴가 나올 거고요. 그게 아니라 세션이 있다면 이 메뉴가 나올 거예요. 정렬 한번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세션이 있다면 메뉴를 어떻게 좀 바꿀 거냐면 글쓰기를 할 수 있고 회원 정보를 볼 수 있고, 얘를 하나 복사해서 로그아웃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걸고, 얘는 주소를 board에 write form이라고 하고 얘는 user의 user form이라고 하고요.
얘는 로그아웃이니까 그냥 유저의 로그아웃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제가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아직 안 만들었어요. 나중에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회원가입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코스타라고 하고 1234 코스타 네이트컴 회원가입 됐고요. 로그인 해볼게요. 코스타 1234 로그인. 어? 버튼이 작동을 안 하네요. <coughs> BTN 로그인. 아, 얘 수정을 안 했죠. 하나 더 걸어줘야 돼요, 여기. BTN 로그인을 클릭하면 로그인 함수를 호출해라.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코스타 1234 로그인. 코스타 1234 로그인. 작동을 안 하네요. BTN 로그인. 아, 죄송해요. 이게 BTN 로그인이 아니죠. 요거 타입 지워도 됩니다. 아이디. 어? 그러면 아까 join할 땐 아이디 맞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코스타 1234 로그인. 로그인이 완료됐다고 뜨고 여기서 실제로 query가 어떻게 수행되냐면 이렇게 수행이 되죠. select에서 username과 패스워드로 이렇게 된다는 건 user repository에 이렇게 함수를 적으면 이 함수 실행 시에 실제 이 query가 실행된다는 거예요. 실제 실행이 되죠. 맞죠? <coughs> 그래서 return을 user object로 받았어요. 확인. 그리고 이렇게 바뀌었죠. 로그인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회원가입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로그인할 때 여기 이제 user API 컨트롤러에 HTTP 세션을 이렇게 안 받고요. 여러분들 요것도 가능해요. 위에서 private 이렇게 하고 auto wired에서 받는 게 가능해요. 이 말은 뭐냐면 이 세션 객체는 스프링 컨테이너가 bean으로 등록을 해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하면 이렇게 DI에서 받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 DI를 요 컨트롤러의 함수의 매개 변수로 그냥 적기만 해도 해줘요. 두 가지를 할 수 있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함수의 매개 변수에 적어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로그인 코스타 1234 로그인 똑같이 되죠. 자, 근데 지금 우리가 로그인한 요 방식은요, 전통적인 그냥 로그인 방식이죠. 우리가 전통적으로 그냥 로그인을 했어요. 요 방식으로. 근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스프링 Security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요 방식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서 로그인을 해야 되는지 개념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스프링 Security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스프링 Security는 어렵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스프링 Security로 로그인 진행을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